안녕하세요. 오늘은 후지필름 인스탁스 미니 11에 관해 간단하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사게 된 이유는 필름 카메라가 전부터 갖고 싶었는데 마침 세일을 해서 아마존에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75,000원 정도에 아마존에서 구매를 했고, 필름들은 이렇게 20메가 들어있는 상자 2개, 그리고 10메가 들어있는 상자 2개, 이렇게 총 60장을 한 55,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외관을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여기에 후레쉬가 있고 셔터 버튼, 렌즈, 그리고 이게 전원이 들어왔는지 확인시켜주는 LED 라이트고요. 그리고 이게 전원 버튼이고, 옆면에 배터리 넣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뒷면으로 돌려보면 여기 뷰파인더가 있고요. 그리고 이 작은 동그라미는 잔여 필름 개수를 알려주는 역할을 해요. 이제 전원 딱 한 장이 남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큰 부분은 필름이 들어가는 곳이에요. 인스탁스 미니 11의 특징이 이제 셀피 모드가 가능하다는 건데요. 전원을 켜려면 이 전원 버튼을 이렇게 꾹 누르면 되고, 이제 제 카메라가 불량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카메라 렌즈가 원래는 이렇게 2단으로 한 번에 나와야 되는데 저는 꼭 한 번에 또 건드려줘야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셀피 모드를 켜려면 이 렌즈를 한 번 더 잡아 당기면은 그 렌즈가 하나가 더 나옵니다. 이제 여기에 selfie on이라고 써있는데 이제 이 상태로 셀카를 찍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 작은 거울의 용도는 이제 셀카를 찍을 때 본인의 모습을 확인을 시켜주는 그런 거울이에요. 그리고 전원을 끌 때는 이 렌즈들을 이렇게 눌러서 넣어주면은 전원이 꺼져요. 상자에 들어있는 구성품으로는 건전지 2개가 있었고, 그리고 이 스트랩 같이 들어있던 거고요. 또 부수적으로 이런 고무 마개 같은 것들이 들어있었는데 얘네들은 여기 셔터에 이렇게 끼워서 장식을 하는 용도인 것 같아요. 찍은 사진들을 몇 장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이 사진이 제가 어제 바로 찍은 사진인데, 이제 이 사진을 찍기 전에 이 사진을 먼저 찍었었어요. 이때는 이제 처음 산 거니까 잘 모르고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창문 바로 옆에서 찍었는데, 잘 보시면 알겠지만 색감이 다 날아가서 이제 거의 다 흰색이고요. 비교를 해보면 이 햄스터 인형은 흰색인데 여기서는 원래 색깔이 노란색으로 잘 나왔죠?
그래서 이 사진을 먼저 찍어보고 이 인스탁스 미니 11은 햇빛의 영향을 진짜 많이 받는다는 것을 깨닫고 이제 커튼을 다 치고서 찍었더니 이렇게 사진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인스탁스 미니 11을 이제 잘 활용을 하시려면은 주변의 밝기를 꼭 체크를 하시고 사진을 찍어야 할 것 같아요. 이제 간단하게 추천하는 이유랑 비추천하는 이유를 설명을 하자면, 인스탁스 미니 11의 장점은 일단 카메라 자체의 가격은 조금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 이제 10만 원도 안 하기 때문에 다른 필름 카메라들에 비하면은 저렴한 편이고, 이 블러쉬 핑크 모델을 봐도 알겠지만 색이 정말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이제 핑크 외에도 초록색, 보라색 이런 색깔들이 파스텔 톤으로 되게 예쁘게 잘 나왔고, 그리고 화이트랑 블랙도 있는데 되게 예뻐요. 그 모양도 손이 제가 작은 편인데도 이렇게 두 손에 쏙 들어오는 그런 크기예요. 그래서 보기에 되게 예뻐서 기분이 좋아져요. 또 다른 장점은 꾸미기를 좋아하면은 이 카메라를 꾸미는 재미가 또 있겠죠? 사진 자체를 꾸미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필름 카메라다 보니까 스마트폰으로 찍는 사진과는 다른 감성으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정말 필름 카메라로서의 역할을 잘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큰 장점은 이제 셀카가 되게 잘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을 때는 항상 보정 어플을 사용해서 셀카를 찍었었는데, 셀카 모드를 킨 상태로 사진을 찍었을 때도 상당히 얼굴이 예쁘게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장점들을 설명을 했고, 추천을 안 하는 이유를 굳이 대자면은 필름이 좀 많이 비싼 편이라는 거예요. 필름이 장당 1,000원 정도 하는 가격이기 때문에 되게 신중하게 사진을 잘 찍어야지 필름 낭비를 안 할 수가 있어요. 또 다른 단점은 플래시도 자동으로 무조건 켜지는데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사진이 주변 밝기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 정도가 장점과 단점이 되겠고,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추천을 많이 드리고 싶고, 일단 보기에 너무 예뻐서 필름을 쓰는 게 큰 부담이 아니라면 저는 인스탁스 미니 11 정말 추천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인스탁스 미니 11 후기를 마치겠습니다.